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본인 상담이시죠?
예, 우리 아들.
아, 아들.
예.
아들의 나이와 키, 그리고 몸무게를 좀 알려주세요.
나이는 서른여덟, 키는 백칠십오, 예, 몸무게는 칠십육, 예,
서른여덟, 네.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육 킬로그램. 삼십팔 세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칠십육 킬로그램.
예,
자, 원장님과 그 자세한 내용 한번 상담해 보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근데 우리 아들이 그 B형 간염이라서, 그, 뭐, 그거는 무엇이 좋은고 싶어서,
네. 네. 아드님이 간염이 진단받은 지 얼마나 됐죠?
요 며칠 됐어요.
아, 며칠 전입니까, 어머니?
예,
아, 검사했더니 그렇게 나왔어요?
예,
네. 전에는 뭐 다른 거 수술하거나 아프셨던 건 없습니까, 아드님?
예, 그런 건 없어요.
네. 오늘은 이제 그러면 이제 아드님이 옆에 안 계시죠?
예.
예. 어머님이 참 본인 상담을 안 하시고 <laughs> 아드님 상담을 하시는 건데 이렇게 많이 걱정이 되시죠?
근데, 예, 예.
네, 간염은요, 이제 네, 이제 간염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B형 간염이라 해요. 예,
지금 B형 간염이라고 하면요, 일단은 간염이 있다고 했을 때 한방치료는 어떻게 접근을 하는가에 대해서 어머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예, 예, 예.
일단 간염이 있는 분들은요, 피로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아, 예.
예, 아드님이 좀 과로하거나 그런 게 있었나요?
예, 일이 좀 될 때가 많아요.
네, 일단 간은, 간은 피로와 스트레스로 오는 경우가 일단 좀 많습니다.
예,
그것이 어느 정도 선을 넘으면요, 나타나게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바이러스적인 원인도 있습니다만은 피로나 스트레스가 원인이 돼서 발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방 치료를 간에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해도 되는지 여쭤본 분들이 이제 많아요.
예,
근데 지금 현대의학에서 간에 치료되는 약물로 신약으로 나오는 것들 중에 보면은요, 한약재 성분으로 된 약으로 간을 치료하는 약물로 개발이 돼서 나오고 있거든요. 최근에 보면은요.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 한약이 간에 안 좋다고 했던 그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제약회사를 통해서 신약이라는 이름으로 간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한약 성분으로 된 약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간 조직을요, 간 조직을 살리고 간의 염증을 줄이는데요, 한방치료가 상당히 효과가 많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그걸 뭐 약이 이제 내 나이에 한약 같이 딸기 있는 거 그런 거라요.
예. 네. 그래서 어머니 제가 잠깐만 또 다시 말씀드리면요.
예.
어, 간이 안 좋거나 간염이 있는 분들은 그래서 조금 전문적으로 사실은 맥을 보고요.
예.
정확하게 약을 잘 써야 됩니다. 한약을 잘못 쓰면은요.
예.
잘못 쓰면은 간이 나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정확하게 잘 쓰면은요.
예.
간염을 치료할 수 있고요. 간경화도 좋아진 경우가 있고요. 지방간 같은 경우는 많이 좋아집니다.
예. 근데 체질은 무슨 체질인 거예요?
예. 아드님은 지금 이제 직접 전화를 안 주셨기 때문에 어머니 지금 정확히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은 이제 맥도 보고요.
예. 예.
이제 증상을 좀 보고 본인에게 직접 이제 여쭤보면서 이제 판단을 해야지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체질은. 근데 간염이 있는 분들 보면은요. 어머니, 간염이 있는 분들 보면은 좀 너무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이 많고요.
예. 예.
스트레스에 약한 체질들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요.
예.
가까운 한의원에서 한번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체질은. 그리고 매, 예.
예. 그리고 또 누가 뭐 민들레 그거 집자 뭐 좋다 해가지고 간대 그거 먹어도 괜찮겠어요?
예. 그 민들레는 이제 많이들 드시는 거예요.
예.
민들레는 왜 드는, 드시는 거냐면요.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예.
민들레는 민간요법으로요.
예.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염증이라서 간염에 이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간염이란 게 간의 염증이기 때문에, 일종의 염증이기 때문에 염증에 좋으니까 민들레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 그 먹어도 괜찮겠어요?
근데 그거는요, 어머니, 지금 B형 간염으로 며칠 전에 진단이 됐으면요, 일단은 병원에 가셔서요, 일단 정확하게 좀 진단받고 구체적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이제, 예, 병원에는 가는데, 혹시 뭐, 이래, 그거, 뭐, 대추 엮고 딸기가 먹어도 지장은 없겠어요?
왜냐면은 네, 대추 역시 그 단맛이거든요.
예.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단맛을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아, 예.
단맛을. 그리고 대추가 먹고 싶어도 안 들어간 경우도 많습니다. 간염 있는 분들은요. 그러니까 그것도 아드님한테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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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음식 같은 거는 뭐, 해라본 게 뭐 있어요?
간이 안 좋은 분들은요, 어머니, 어, 일단 과일이라든지 채소라든지 비타민 섭취를 일단 충분히 될 수 있도록 과일과 채소, 야채를 일단 골고루 먹어야 돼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단백질 섭취도 적당하게 해야 되고요.
콩 같은 것도 괜찮아요.
너무 한 가지 음식을 많이 먹지 말고요, 어머니.
예.
골고루 섭취가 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음식은 골고루 먹게 해주시고요.
예.
술은 절대 안 되겠습니다.
예.
예, 술, 담배를 하시면은 반드시 안 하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음식은 한 가지 음식을 몰아서 먹기보다는요, 골고루 조금씩 먹는 게 좋고요.
예.
한 끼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한 끼니에요.
예.
음식을 내가 안 맞는 걸 먹을 때 조금 먹으면은 독으로 작용하지 않고요. 근데 그 양이 많으면은 내 몸에 해가 될 경우에는 마이너스로 작용하기 때문에 조금씩 골고루 드시는 게 음식 섭취에서 중요합니다. 네.
네, 어머니 좀 걱정이 되시겠지만 일단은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좀 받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치료를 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그 치료 받으면 그, 그, 뭐, 낫겠어요?
어머니 그, 어, 일본에서요. 일본에서 이제 발표된 자료를 보면은요, 간염이나 간경화, 간암만 한방치료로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발표한 자료도 참고를 해보면요, 간암도 한방치료로 호전되는 사례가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간염이라든지 지방간은 확실히 호전되는 결과들이 나와요. 한방치료로요.
예.
그 변화를 초음파로 전후를 비교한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의사들이 한약을 써서 간염을 치료하고 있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논문으로 발표가 된 게 있고 서적으로도 발표가 돼 있으니까요.
예.
그 부분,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어머니 걱정 마시고 치료 잘 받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전화가 아주